오, 사 대 사. 입장 불가능이네. 아씨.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까비. 아, 온 김에 이거 던전 한번 들어가 봅시다. 무기 주문서. 무기 주문서 캐러 가자. 영웅 모드로 갈까? 어, 육십 레벨부터. 내가 어디까지 가야 돼? 방어구. 가실 분 없네. 혼자 가자. 아, 그냥 혼자 해. <laughs> 어, 존나 센데? 귀엽다, 귀여워. 휘리엔드? 오, 아픈데? 아, 그래도 아프지. 그렇게 막, 그렇게 막 미친듯이 아프진 않네. 이 게임 할만하냐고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이게 그 예전에 그 전형적인 그 mmorpg의 그 향기가 있어요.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좀 옛날 감성으로다가 이거 좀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걸요? 그러니까 좀 연령대가 좀 높은 사장님들이 좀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 그 뭐냐 mmorpg 그 느낌을 옛날 감성 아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거, 이거 좀 아셔야 되는 분들이 좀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뽑기해가지고 나온 녀석이에요. 근데 이게 이거 뭐냐 게이지를 채우면은 이렇게 변신할 수가 있어요. 알을 전부 부하 저주하라고. 오씨, 야, 존나 아픈데? 잠깐만요. 야, 따! 오씨, 뭐야 이거. 야, 게임이 갑자기 어려워졌어. 야, 잠깐만. 아, 이거 쫄, 잠깐만, 타임. 어? 어둠 깃털에서 떨어지려 떨어졌잖아. 아, 개빡치네. 이거 뭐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괜히 혼자 들어왔네, 씨. 어둠 깃털 대상자에서 떨어지십시오. 떨어졌는데 피가 나냐고. 안 떨어져도 되는 거야, 이거? 아, 나랑 떨어지라는 거였구나. 아, 파티로 들어오는 거야. 파티 던전이니까. 아, 뻘짓했네. 아씨, 피했는데, 씨. 오! 오, 뒤집 뻔했다. 컨트롤. 아이, 별거 없네. 자, 던전은 혼자 들어가지 마세요. 개고생합니다, 저처럼. 획득 드랍 아이템 목록. 획득한 드랍 아이템이 없습니다. 확인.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네. 요일 던전이랑 시험의 방이랑 그 심연의 층계. 어, 점차 이거는 매일 요일 던전은 이제 매일 던전이 여러 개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보상이 어, 뭐 이런 식으로 주는 것 같습니다. 레벨당 이십 레벨부터 할 수 있고요. 세 번 입장할 수 있네요. 그리고 이제 시험의 방이라고 이렇게 있네. 선택에 따라 난이도가 변, 어, 변화되며 그에 따른 보상이 다르다, 달라진다고 합니다. 음, 보석 주네. 아, 여기가 보석을 주는 거야. 심연의 징계. 이거는 이제 뭐 그냥 뭐, 뭐 탑 같은 거 뭐 뚫고 가는 거겠죠. 어, 올라갈 때마다 이런 거 주네요. 이것도 뭐 무조건 해야 되는 거네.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뭐 보스가 있습니다. 저 한번 입장 한번 해볼게요. 저절로 이동되는 건가? 어, 바로 진행. 이것도 이제 그냥 뭐 자리 비우시거나 할 때 그냥 돌려놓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동으로 넘어가니까 그냥 보스 타이밍 때만 살짝 이제 수동적으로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바로바로 넣어주네. 십 층 여기가 이제 보스. 귀엽다 귀여워. 다음 층 갈 때마다 경험치가 오르나? 경험치가 어 경험치 안 주네요. 이거는 이제 보상만. 블루다이 잘 주네. 어 뽑기 뽑기 주죠. 열 개 주네. 어 존나 많이 주네. 아, 여기도 쉽네. 십오 구간이 십오 구간. 삼십 층이 한 사, 이십 구간 되겠네. 어, 뭐 준다. 오! 야, 여기서 본 게임이다. 이십일 층. 오케이, 깨달았어. 아, 확률 증가권을 주네요. 이십 층에서. 삼십 층까지만 딱 가자. 나가기. 어. 아, 들어갔을 때 이제 나가면은 끝이네요. 나가면 안 됐네. 아씨. 이래서 성격이 급하면 안 돼. 자신의 능력과 운을 하라고 네 개의 분 중에 원하는 하나의 분을 선택해라. 느낌이 여긴데. 시험의 방. 아이 뭐야, 쉽네. 똑같은 데 들어가면 똑같은 건가? 행운의 방. 뭐 너무 쉬운데? 시련의 방. 시험의 방 all clear. 끝. 일 분 삼십 초 내에 클리어하면은 별이 세 개야? 별 몇 개야? 그렇지. 일 분 이십사 초. 아씨, 못 깨는 줄 알았네.